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특별한 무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송가인과 톱6 멤버들이 불후의 명곡에 특별 복고하게 된 소식입니다. MC 신동엽은 이번 특별 무대에 대해 언급하면서 송가인과 톱6 멤버들의 결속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신동엽 MC는 이들이 무대 위에서 서로 포옹하며 감정에 복받쳐 오는 모습을 보며 2020년 미스터트롯 결승 무대를 떠올렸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멤버들의 나약한 순간들도 팬들이 목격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이지만 그런 모습조차도 진정성 있는 감동을 주었다고 덧붙였습니다. 토비와 송가인, 그리고 톱6 멤버들은 마지막 몇 분간 무대에서 손을 잡고 함께 노래를 부르며 감정을 나누었습니다. 이 장면은 많은 출연자들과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 매니저는 이 모습을 보며 송가인과 톱6 멤버들이 과거 뽕숭아학당과 사랑의 콜센터를 촬영했던 시절을 회상했다고 전했습니다. 송가인과 톱6 멤버들의 이번 컴백 무대는 10월 말에 방송될 예정입니다. 이들의 무대가 어떤 모습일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최근 아임히어로 전국 투어 콘서트를 통해 전국에서 17만 명의 관객과 함께하며 그녀의 인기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특히 12월에는 부산 벡스코와 서울 고척 스카이돔에서 열리는 가인의 선물 앙코르 콘서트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다음 소식에서 또 만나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